스님토토 일월 적중 내역입니다. 일월 모두 고생하셨고 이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V리그 우리카드 대 삼성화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카드는 최근 두 경기에서 연달아 풀세트 접전 끝에 패했다. 리그 선두권 팀인 대한항공과 형태를 잡아내며 기세를 올렸었는데 육십칠 위 팀의 일격을 당했다. 게다가 홈에서 먼저 두 세트를 따낸 이후 당한 패배기의 충격이 더 크다. 때문에 떨어진 분위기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라도 이 경기 승리가 간절하다. 김지한이 다시 살아나며 공격적으로는 힘이 좋아졌고 아가메즈도 꾸준하기에 반등을 노려야 한다. 삼성화재는 휴식기 전 마지막 경기에서 우리카드에 승리했다. 이크바이리가 공격 성공률 오십 퍼센트를 밑돌았지만 클러치 상황에서 집중해 득점을 만들었고 김준우가 중앙 속공으로 십 득점을 만들어냈다. 워낙 미들블로커 전력이 약하기에 시즌 내내 최하위에서 벗어나고 있지 못하지만 이크바이리와 김정호가 분전 중이다. 우리카드의 승리를 본다. 최근 두 경기를 패하며 분위기가 다소 처진 건 사실이지만 전력 상으로는 상대를 압도했다. 특히 김정호의 파트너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원정팀과 달리 나경복과 김지한이 아가메즈를 지원하는 공격수들의 우위가 있다. 우리카드가 최하위 팀을 잡고 다시 달릴 준비를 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일월 적중 내역입니다. 일월 모두 고생하셨고 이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V리그 케이지씨 인삼공사 대 흥국생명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인삼공사는 도로공사에 패하며 삼 위인 도로공사와 승점 차이가 벌어졌다. 홈경기였고 일 세트에서 이십삼 대 이십의 리드를 잡고 있었기에 매우 아쉬운 결과다. 정호영과 이소영 등이 연속으로 공격 범실을 내며 일 세트를 내줬고 나머지 두 세트에서는 상대에 압도당했다. 염혜선이 불안한 모습을 보였기에 김채나와 박은지 등이 경기에 나서는 등 전체적으로 힘든 경기를 했다. 흥국생명은 휴식기 전 마지막 경기에서 패했지만 리그 선두인 현대건설과 승점 세 점 차를 유지하며 일 위 탈환을 노리고 있다. 감독 사퇴를 비롯해 팀을 흔들 소식이 많았지만 김연경과 김해란 등 베테랑들을 중심으로 무너지지 않고 있다. 불안하던 세터진에는 높이가 좋은 이원정이 가세해 힘을 보태고 있고 김미연은 서브로 팀에 기여 중이다. 흥국생명의 승리를 본다. 인삼의 홈이지만 올스타전 이후 경기가 없었던 흥국과 달리 홈팀은 화요일 경기를 치렀기에 체력적으로 다소 떨어질 수 있다. 또 염혜선이 무리한 토스를 하며 경기를 운영할 것으로 보이기에 이주아와 김연경, 옐레나 등 흥국생명의 블로킹 벽을 쉽게 넘어서기 어렵다. 김연경과 옐레나 쌍포가 공격 득점을 이끌 흥국이 승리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